자, 부의 정복자야. 재밌는 얘기죠. 해탈하는, 해탈, 해탈의 경지에 이른 자를 부의 정복자라고 얘기하는 걸 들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나왔어.
어, 여기 있잖아. 바가바드기타 있으면 전 세계에 다 있는 거야. 어? 자, 어, 그래서 부의 정복자, 그래서 해탈의 과정에 있는 사람은 부의 정복자라는 이름으로 불릴 만한, 부도 역시 정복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그것도 하나의 어, 지배 대상에 지나지 않는 것이죠. 응?
네.
그러나 무력과 그것을 같은 것으로 생각한다는 것은 멍청한 것이다. 그것은 전혀 같은 것이 아닙니다. 지배하는 거잖아. 어? 부, 부를 정복한 자는 어, 뭐가 없어진다? 응?
그거에 대한
어, 부에 대한 어떤 어, 동경이나 욕구 이런 것이 사라진 자다. 응? 어, 자, 부의 정복자야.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 지구에서 부를 정복하기가 쉬워, 가난을 정복하기가 쉬워?
가난을 정복해.
가난을 정복하기 쉽다고? 무슨 소리야? 어? 돈 없이 살기가 쉽니? 돈 많게 살기가 쉽니? 어? 당연히 돈 없이 사는 양식이 훨씬 더 쉽고 많은 사람이 그걸 체험하고 있습니다. 응? 부를 정복한 사람은 훨씬 양의 수가 적어.
네.
어? 그러니까 해탈한 자가 수가 적은 구조야, 많은 구조야?
적은 적은
어? 그러니까 부의 정복자 쪽이 해탈한 자와 대비돼서, 응? 어, 그러한 어, 대응하는 대응적인 그런 관점으로 이야기될 수 있는 것이죠. 자, 부의 정복자야. 너는 집착, 가난의 정복자 이렇게 안 써 있어. 부의 정복자라고 써 있지.
네.
너는 집착을 내버리고 요가에 곧게 머물러 어, 되고 안 되고를 평등으로 보는 마음을 가지고 행동하라. 자, 평등으로 보는 마음을 요가라 하느니라. 어, 요가의 정의가 이제 나오고 있죠. 요가란 뭐다? 앞에서 이제 스포츠 백과에서 헛소리들을 쭉 읽어봤잖아.
네.
어? 근데 그 모든 헛소리들을 이제 다 집어치우고 요가란 뭐다?
평등.
평등으로 보는 마음이다. 이것이 요가의 정의입니다. 응? 어, 슬링한 요가야? 이게 요가야? 어? 아니다. 평등으로 보는 마음이다. 응? 그러면 서 있는 것과 어? 흔드는 것이 뭐다? 같은 것이다. 그리고 흔드는 것과 서 있는 것은 같은 것이다. 움직이는 것과 정지된 것은 같은 것이다. 그것을 볼 줄 아는 눈이 바로 요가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실행하는 것이 요가지. 응? 자, 어, 그래서 그러한 어, 평등으로 보는 마음을 요가라고 하기 때문에 마음을 평등으로 보는 마음을 쓰는 것이 요가겠죠. 어? 그럼 불평등의 마음이 일어나면 그것을 평등으로 어, 조율하는 것이 요가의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